인생의 목적이란게 있을까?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AD 121년에 태어나 180년에 사망한 고대 제정 로마 시대의 인물이다. 로마에서 태어나 황제인 하드리아누스의 총애를 입어 차기 황제의 양자가 됐고 제16대 로마 황제에 입양된 동생 루키우스 베루스와 함께 161년에 공동황제에 즉위했지만 이복 동생의 죽음으로 169년 단독 황제가 되었다. 사상 최초로 최고 권력자가 된 철학자. 그의 내면은 우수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그의 시작을 통해 엿볼 수 있다. 그 자신은 내키지 않았지만 황제의 지위에서 전쟁에 많이 참전하였고 결국 전쟁터에서 병사했다. 그의 철학적 태도는 제논이 창시한 스토아 학파라고 불리는데 에피쿠로스 학파와 더불어 현대인의 삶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쓴 명상록은 후세의 수많은 사람들이 읽었고 그의 글을 통해 위로를 받은 사람들이 많다. 사람은 운명에 거스르지 않으며 생각한다. 사람은 자신의 운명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나는 왜 이 집안에 태어났을까? 나는 왜 이 시대에 태어났고 이 땅에서 살고 있는가? 나는 왜 남자 혹은 여자일까? 처한 시대와 지역이 달랐다면, 이 집안에서 태어나지 않았다면, 이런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보지 않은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운명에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혹은 아무 의미도 없는 걸까요? 만약 운명이란 게 무의미하다면 당신은 허무함을 느끼나요? 아니면 그 말에 납득이 가나요? 에피쿠로스라면 이런 문제에 골머리를 썩는 것보다 현실을 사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편이 현명하다고 말하겠지요. 에피쿠로스는 인생의 의미 따위를 추구하는 것이 오히려 어리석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현실 속 어떤 공간에서 어떤 시대를 사는 것이 정말 아무 의미가 없는 걸까요? 어쩌면 우리가 모르는 의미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에피쿠로스와 동시대를 살았던 철학자들 중에 그런 생각을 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스토아 학파라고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같은 시대를 살며 같은 문제에 대해 고민했지만 그 대답은 정반대입니다. 에피쿠로스 학파 사람들은 숨어서 살라고 하고 공직에 취임하는 걸 싫어했으며 철저하게 개인적인 삶을 살기를 권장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스토아 학파 사람들은 에피쿠로스 학파와 마찬가지로 도시 국가가 붕괴된 이후의 시대를 살았지만 우주 전체를 하나의 국가로 보고 모든 사람들을 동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서로 도우면서 각자 주어진 운명 속에서 최선을 다해 살라고 했습니다. 스토아 학파의 생각으로는 자신에게 주어진 위치에서 열심히 사는 것이 사람들의 의무입니다. 이들의 입장에서 보면 에피쿠로스 학파는 자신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 무책임한 사람들이 됩니다. 삶의 목적을 세계의 의미와 일치시키면 고뇌와 번민도 사라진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스토아학파의 마지막 시대를 산 철학자 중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철학자이면서 동시에 로마 황제였습니다. 당대 최고 권력자였지만 그런 위치 때문에 고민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의 저서를 보면 주어진 운명에 견디고 버텨야 할 필요성에 대해 서술돼 있습니다. 운명을 받아들여야만 인생의 의미의 목적을 도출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이 세계가 존재하는 데에는 우리가 모르는 의미가 있다. 우리의 감정은 각양각색이어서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지만 그건 우리가 이 세계의 진정한 의미를 모르기 때문이다. 자신이 살아야 하는 목적을 세계의 의미와 일치시킨다면 설령 지금 당장 괴롭더라도 그건 필요한 고통이라고 납득할 수 있을 것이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마음속에서 세계의 의미와 일치하는 부분이란 이성을 가리킵니다. 인생의 목적이란 이성에 따라서 사는 것이고 그렇게 살려면 변덕 부리는 감정에 좌우돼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자신의 마음에서 이성 이외의 불순물을 퇴치하면 삶에 동반된 온갖 괴로움과 번뇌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인간 하나하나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주제로 했다는 점에서는 에피쿠로스와 비슷하지만 교리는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당신은 이들 중 어느 쪽이 옳다고 생각합니까? 아우렐리우스의 생각을 그려보면 인간의 이성은 세계의 의미와 일치할 수 있지만 감정에 좌우돼서는 안 된다. 그렇게 운명을 감수하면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다. 목적을 위해 철저하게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는 태도를 가리켜 스토익하다고 하는데 이 단어는 스토아학파에서 유래합니다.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는 명문가 출신이었고 또한 에피쿠로스 역시 정원을 살 수 있을 만큼 유복한 시민이었습니다. 초기의 스토아학파 인물 중에는 경제적으로 풍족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런 배경에서 태어난 사상이 나중에는 황제까지 매료시키는데 이 얘기는 사람은 사회적인 위치와 상관없이 운명에 번뇌한다는 사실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원래 초기의 스토아학파는 감정을 버리면 얻을 수 있는 마음의 평안을 역설했지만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현실적으로 존재하는 감정에 견딜 것을 강조합니다. 어쩌면 오히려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특별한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자신의 운명에 농락당한다는 처절함과 괴로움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평범한 인생이 좋은지 막중한 역할을 짊어진 삶이 좋을지 한번 생각해볼 문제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